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결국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결정한다고 하죠. 오프라 윈프리의 이 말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형성하는 중요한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주 하는 생각에 따라 행동하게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희망적인 태도로 인생을 바라보고 도전을 기회로 받아들이며 성장하려는 자세를 갖게 됩니다. 반면 부정적인 생각을 자주 하는 사람은 기회를 두려워하고 실패를 걱정하며 위축될 가능성이 커지죠. 즉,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행동과 선택이 달라지고 결국 인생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우리의 생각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정체성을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같은 상황에서도 완전히 다른 선택을 하게 되죠. 전자는 도전하고 성장하려 하지만 후자는 쉽게 포기하고 수동적으로 상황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즉, 우리가 가진 신념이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 동안 있었던 좋은 일들에 집중하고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사고가 형성됩니다. 둘째, 스스로를 격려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는 할 수 있어. 이것도 배움의 과정이야 라고 생각하는 연습을 하면 점점 긍정적인 마인드가 자리 잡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주변 환경은 우리의 사고방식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프라 윈프리의 말처럼 우리의 생각은 삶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고방식을 바꾸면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작은 생각 하나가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매일 긍정적인 생각을 선택해보면 어떨까요? 오늘부터 더 나은 생각을 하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